자, 거기 통계. 오늘은 확률변수와 확률분포. 자, 여기 오늘 조금 개념이 통계 처음이라서 용어가 좀 많이 나와요. 이거랑 좀 익숙해져야 돼. 친해져야 돼. 응?
네.
자, 이제 거기서 일단 변량이 하나 나와. 변량은 뭐냐면 통계는 자료를 조사하는 거야. 그지? 뭐 수학 점수를 조사했다, 키를 조사했다, 몸무게를 조사했다. 변량이라고 하는 건 변하는 양이에요.
네.
조사하는 대상을 변량이라고 해요. 수학 점수나 키나 몸무게나 이런 것들이 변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점수, 몸무게, 키, 뭐 그지? 이런 것들을 변량이라고 한다. 그래서 계급은 뭐냐? 잘 봐. 만약에 내가 한 반에 권선고등학교 2학년, 권선고 3학년 아이들, 뭐 키를 조사했다. 그러면 한 반이라고 하면 애들이 30명이 된다고 가정해봐. 30명 애들이 키를 딱 조사하면 30개의 자료가 막 있잖아.
네.
그걸 그냥 조사만 하면은 그 자료를 다 어떻게 해? 뭐 분류해서 이렇게 간단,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딱 보기 쉽게 표로 막 정리를 해야 되잖아.
네.
그래서 그 표로 정리를 하기 위해서는 계급이라는 게 뭐냐면 변량을 적당한 구간으로 나누어서 정리를 하겠다는 거야.
네.
그러니까 만약에 뭐 키라고 하면, 키라고 하면 뭐 150cm에서 155까지, 155부터 뭐 160까지, 160부터 165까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간을 나눠 놓은 걸 얘를 뭐라고 하냐면 계급이라고 해요. 계급. 계급.
네.
오케이? 조사한 대상의 변량을 구간을 나눠서 표로 정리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이걸 계급이라 하고 적당한 구간 나눌 때 그 하나하나를 계급이라고 한다.
네.
근데 계급값이라는 게 있는데 계급값은 뭐냐면 그 계급이 어디부터 어디까지라 구간을 나눈다.
네.
그 구간의 딱 가운데 있는 값이야.
네.
그럼 이 계급의 계급값은 뭐라고 해야 돼? 152.5. 딱 가운데.
네.
얘는 그러면 157.5 이런 식으로 계급값을 구할 수가 있네.
7.5.
각 계급 하나하나마다 계급값이 나오죠. 그죠? 자, 그래서 계급값은 계급의 중앙값이에요. 자, 도수는 뭐냐면 그 계급에 해당하는 자료의 숫자, 자료의 개수. 뭐 155에서 150에서 155까지 애들이 몇 명이다? 뭐 3명이다? 그럼 도수가 3이 되는 거야. 오케이?
네.
자, 그래서 도수는 계급에 되는 변량의 개수. 자, 이것들을 표로 만든 거야. 자, 그러니까 뭐 150에서 155 이제 계급값을 쓴 거고, 뭐 165에서 170, 170 너무 자잘하겠죠? 이거 끼겠나?
한 180까지만 하면 되지 않을까?
네.
그래 70까지만 하자. <laughs> 자, 그래서 여기 뭐 도수가 여기가 2명, 뭐 여기 4명, 어? 여기 몇 명이야? 그러면 5명, 한 명 이렇게. 그래서 표를 만드는 거야. 해당하는 계급에 해당하는 도수 이렇게. 계급값은 잘 안 쓰는데 해당하는 도수가 뭐예요? 이렇게. 이거 하나의 표로 만든 게 도수 분포표라는 거야. 도수 분포표 배웠죠?
네.
예전에 중학교 1학년 2학기 때 배웠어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대표값. 이건 3학년 2학기 때 배웠는데. 대표값은 자료를 하나의 수로 대표하는 거야. 대변하는 거야. 가장 많이 쓰이는 게 평균. 우리 맨날 이제 시험 보면 막 간혹 이렇게 나눠가지고 이렇게 평균 내잖아, 그지?
아, 네.
평균이 가장 많이 쓰이는 대표값이고요. 예전에 이거 많이 배웠죠. 근데 대표값을 평균을 하자고 하니 만약에 자료 되게 극단적인 자료가 들어가 있어.
네.
막 되게 뭐 못 받거나 되게 잘 받거나 그런 게 다 들어가면 다 반영이 되잖아.
네.
그래서 평균으로 적당하지 않은 자료들이 있다. 그래서 나온 게 누구였지? 대표값 중에서?
그, 중앙?
맞아. 중앙값. 중앙값은 자료를 크기 순서대로 나열을 해서 딱 가운데 있는 값을 중앙값이라고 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극단적인 자료가 있어도 중앙값에는 영향을 주지 않아서.
네.
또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 최빈값. 맞아요. 최빈값은 빈도수가 가장 많은 거.
네.
그래서 아이돌 선호도 조사할 때. 그럴 때는 최빈값을 대표값으로 하죠. 그죠? 네. 대표값 3학년 2학기 때 배웠던 거예요. 자, 산포도는 뭐냐면 이거 이제 옛날에 3학년 2학기 또 배웠던 거야. 그러니까 두 반을 시험을 봤는데 두 반이 똑같이 평균이 70 나온 거야.
네.
근데 그 자료를 평균만 딱 내보내면 그 자료는 똑같은 자료가 되잖아.
네.
근데 어떤 반에 있잖아. 그 평균 근처에 애들이 막 빼곡하게 몰려있는 반이 있어. 아, 중앙에 딱 탄탄한 반.
네.
근데 어떤 반은 잘하는 애도 많고 못하는 애도 많아서 평균 70이 된 거지.
네.
그럴 수도 있잖아.
네.
그러면은 내가 평균만 딱 보이면 두 자료는 같은 자료가 되는 거야.
네.
근데 같은 자료가 아닌데. 맞아?
네.
그래서 보고 싶은 게 뭐였다? 산포도. 변량들이 흩어져 있는 정도를 보겠다.
네.
평균 근처에서 애들이 가까이 조밀하게 몰려있는지 아니면 잘하는 애도 많고 못하는 애도 많은 건 평균 근처 애들이 별로 없는 거지.
네.
멀리 퍼져 있는 거지.
네.
이런 척도를 보는 걸 산포도라고 해요. 변량이 흩어져 있는 정도를 하나의 수로 표현한 거. 여러분들이 뭐 배웠죠? 3학년 2학기 때? 분산.
분산이요?
분산. 표준 편차.
배웠죠?
아, 네.
다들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옛날 3학년 2학기 때 배웠는데. 그래서 열심히 계산을 막 했었는데 하다 보면 기억이 날 거야.
네.
그래서 산포도에는 분산, 표준편차가 있어요.
네.
오케이? 응. 자, 편차. 혹시 편차가 뭐였지 기억나?
그 차이의 평균.
차이의 평균. 아, 편차는요? <laughs> 편차는요? 변량에서 평균 뺀 거야. 3학년 2학기 때 엄청나게 중요하게 다뤘던 부분이야. 변량에서 평균 뺀 거야. 이걸 편차라고 해.
네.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 보겠다는 거야.
아, 네.
근데 편차는 항상 양이 될까요?
아니요.
항상 양이 되진 않아. 얘가 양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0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음이 될 수도 있어요.
응. 응.
편차는 양과 음과 0이 다 공존할 수 있어요.
네.
항상 양인 건 아니야. 그치?
네.
응. 자, 그래서 편차는 변량 빼기 평균이야. 그치?
네.
이거 앞뒤가 바뀌면 안 돼. 무조건 변량에서 평균 빼야 돼.
네.
알겠죠?
네.
자, 그래서 편차는 양이 될 수도 있고 음이 될 수도 있다. 그치? 심지어 0이 될 수도 있다 했어.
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도수분포에서 평균을 구해 볼 거야. 자, 지금 내가 이거 자료를 해놨는데 이 자료가 좀 이렇게 소수가 나와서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 점수로 한번 해볼까? 점수로. 어? 점수로 80점, 90점에서 100점. 여기는 80점에서 90점. 70점에서 80점. 60점에서 70점 이라고 합시다. 네, 평균을 구하고 싶어요. 평균. 자, 평균은 이 계급에 해당하는 자료가 3개지.
네.
그러면은 내가 이 계급에 있는 자료가 3개라고 할 건데 이 계급을 60이라고 해야 돼, 뭐 65라고 해야 돼, 70이라고 해야 돼, 뭐 68이라고 해야 돼. 내가 알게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래서 도수분포표에서 평균을 구할 때는 각각 계급의 계급값을 쓰는 거야.
네.
중앙 계급값 65.
65, 75, 85, 95,
여기는 75. 여기는 95. 그래서 계급값과 도수를 싹 다 곱해요. 그래서 계산을 하는 거야. 계산하면 얼마야? 5, 35, 195.
195,
여기는 150.
150,
여기는 420. 그치? 아니다, 340.
340,
여기는 95.
95.
자, 계산해볼게요. 이렇게 두 개 더하면 하나 올라가고 290. 그지? 여기 더. 윤수야?
네.
졸린 거야? 여기 더하면 490.
4,
더하니까 얼마다? 80, 780.
네.
그치? 자, 계급값과 도수를 곱해서 다 더했더니 780이 되었어.
네.
근데 도수의 총합이 얼마죠?
10이요.
합이 0, 0, 아니, 합이 10이에요. 총합.
네.
총합을 구하면 10이야. 그래서 평균을 구하자고 하면 평균은 몇이다? 780. 계급값 곱하기 도수에 다 더한 거를 자료의 총 개수 10으로 나누는 거야. 아, 그럼 평균은 몇 점이에요? 78점이 되는 거죠. 오케이?
네.
자, 평균을 구할 때는 도수분포표에서 계급값과 도수를 곱하고 싹 다. 그지? 은수야!
네.
은수야! 정신 차려!
네.
자, 그래서 이걸 싹 다 곱해서 더해. 이렇게 780 나왔어. 그거를 10으로 나누면 그게 바로 평균이다.
네.
됐어요?
네.
평균. 아, 그래서 평균이 78이다. 됐어?
네.
그래서 거기 보면 평균의 정의. 계급값과 해당하는 도수를 싹 다 곱해서 도수의 총 개수로 나눠준다. 그럼 평균이 나오겠지, 그치? 자, 이거 이제 중학교 3학년 2학기 과정이야. 이 다 중학교 3학년 2학기 때 배웠던 거야.
네.
나 이 자료에 분산을 배우고 싶어. 자, 3학년 2학기 때 우리 연수한테는 분산에 대한 스토리를 얘기해 줬는데, 어? 아까처럼 두 반이 있는데 한 반은 똑같이 평균이 70점인데 한 반은 평균 근처 애들이 많이 몰려있는 애가 있고 한 반은 이렇게 잘하는 애도 많고 못하는 애도 많은 게, 그지?
네.
이럴 때 평균만으로는 이 자료를 대표하기가 어렵다. 좀 난 세세한 게 알고 싶다. 자료가 흩어져 있는 정도를 알고 싶다.
네.
그래서 나온 게 뭐라고? 그래서 나온 게 분산이야.
분산.
자, 편차라는 거 아까 배웠잖아. 편차는 변량 마이너스 평균이야.
네.
그죠? 여기서 한번 제가 편차 한번 구해볼게요. 편차는 변량 마이너스 평균인데 얘는 계급으로 되어 있잖아.
네.
그럼 변량을 뭐라고 해야 돼? 계급값이라고 해요.
아,
계급값. 평균이 78이었지.
네.
자, 계급값 변량에서 평균 뺄 거야.
네.
자, 65에서 78 빼. 그럼 얼마게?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이죠. 그죠? 여기 지금 편차를 적은 거예요. 편차. 편차. 자, 얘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얘는?
플러스 7.
플러스 7. 얘는?
23?
응?
아, 아, 그, 10, 17.
78 빼는데? 17. 17 돼야지. 얘는 17. 그죠?
네.
맞지?
네, 맞아요.
평균이 이러니까. 자, 그럼 봐봐. 아까 내가 편차를 구했는데 편차를 이렇게 구해놓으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잘 봐. 혹시 그거 기억나? 중학교 3학년 때 평균을 내가 잘 구했다면 편차의 총합이 0이 됐었어요.
아,
들어본 기억이 가물가물.
네.
그치? 그럼 편차의 총합이 정말 0이 되는지, 선생님 이상한데요? 이거 다 더하면 0이 아닌데요?
네.
내가 잘못한 건가? 아니야.
왜냐면 잘 봐. 편차 마이너스 7이 도수가 3개가 있잖아.
아,
이게 지워볼게. 이거 곱하는 거야. 이거 곱하면 얼마야?
21, 마이너스, 마이너스 6, 28, 17.
마이너스 21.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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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더하면 얼마야? 어? 45네?
네.
야, 그럼 평균 잘못 구했어. <laughs> 잠깐만.
오.
평균 잘못 구해졌는데? 평균이 잘 구했으면 이게 다 딱 편차비 0이 돼야 되는데? 아이씨. 아까 65.
선생님, 저거 편차가 7이 아니라 그 13 아니에요?
78에서 6, 아니, 65에서 78 빼니까.
아, 빼는 반대.
아, 마이너스 13이네.
네.
잘못 썼네. 답이 잘못 된 게 아니었네. 평균 잘못된 게 아니었네.
네.
그게 얼마야? 마이너스 39네.
네.
얘 마이너스 6이네.
네.
28이지? 17이지? 이거 더하면 얼마야?
40, 40.
맞네, 맞네. 45. 여기는? 편차비 0인 거 맞지?
네.
우리 평균 잘 구한 거야. 됐어?
네.
됐어? 자, 그래서 편차를 구했더니 편차의 총합은 0이라고 해서 0이 된 거야.
네.
근데 항상 우리는 있잖아. 뭘 자료를 구하잖아? 그럼 항상 우리가 할 줄 아는 게 맨날 평균을 구했단 말이야.
네.
근데 내가 편차를 구했는데 이것들의 평균을 구하면 편차비 빵이잖아.
네.
평균이 그럼 빵이 되는 거야.
네.
그럼 내가 지금까지 이 짓을 왜 했어? 반영이 안 되잖아.
네.
아니, 떨어진 정도를 봤는데 고작 평균을 구했더니 0이 나오는데 아니, 삽질한 거지.
네.
그래서 내가 왜 삽질했지? 가만히 알고 봤더니 여기 보니까 편차니까 마이너스도 있고 플러스도 있잖아.
네.
한 놈 마이너스고 하나는 플러스다 보니까 얘가 떨어져 있는 거리를 보려고 했는데 평균 근처에서 여기는 마이너스가 있고 여기 플러스가 된 거야.
네.
그래서 안 보였던 거야. 떨어진 거리가.
네.
그래서 생각했어. 야, 나 합이 0이 되니까 평균을 못 구하겠어. 너 왜 0이 됐는데? 나는 양도 있고 음도 있어서 그래서 0이 됐어. 그래서 무릎을 탁 치면서 야, 너 임마, 너 바보야? 마이너스 플러스 더하니까 0이 되지. 그러지 말고 떨어진 거리를 구하려면 편차를 제곱을 해봐. 제곱을 하면 떨어진 정도를 확실하게 볼 수 있죠. 연수야!
네.
제곱을 해라. 편차를 제곱을 해.
네.
제곱하면 14, 마이너스 13의 제곱이 얼마야?
마이너스 13의 제곱이요? 마이너스 169요.
마이너스를 제곱하면 플러스가 되죠.
아, 169요.
169가 돼요. 마이너스 3을 제곱하면?
9요.
7 제곱하면?
49요.
17 제곱하면 얘가 289가 될 거야, 아마.
네.
해서 편차 제곱에 이런 자료가 3개 있으니까.
네.
이런 자료가 3개 있으니까 편차 제곱해서 각각 도수를 다 곱하는 거야.
그래서 계산을 해요. 아, 계산하면 힘들겠는데, 그치? 169 곱하기 3을 해. 36, 아니 39, 27. 그러면 507. 정말 계산해야 돼요.
네.
윤수야! 중간중간 하지 말고. 9, 2, 18. 자, 49에다가 4를 곱하래. 9, 4, 36, 196. 얘는 289.
네.
그지? 이걸 다 더하는 거야. 이걸 다 더해. 다 더하면 요거 하면 얼마지? 525?
네.
요거 하면 얼마지? 5, 8, 4.
네.
더하면 얼마지? 5, 1, 1010. 좋네.
네.
1010. 자, 편차를 제곱해서 도수를 곱한 걸 싹 다 더했어. 1010이 됐네. 그거의 평균을 구하겠다 이거야.
네.
자료 몇 개야?
두 개요.
뭔 두 개야? 10개. 자료 총합이 10개잖아.
네. 네.
도수 총합이 10이니까 10을 나눴어.
네.
이거 얼마야? 100이 되는 거지.
100이요.
얘가 바로 분산이야. 분산.
네.
어? 자, 분산의 정의가 여기서 나온 거야. 자, 분산 정의는 평균만 보려고 하니 평균 분차 얼마 떨어지는지 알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편차를 구했어. 편차를 구했더니 편차의 총합이 빵이 돼가지고 편차를 구해서 평균을 구해봤자 내가 보여줄 수 있는 게 없다.
네.
그래서 어떻게 하려고? 편차를 제곱을 했죠.
네.
맞아요? 분산이라고 하는 건 편차를 제곱을 해서 각각 각각 편차의 제곱이 나올 거 아니야?
네.
근데 자료 하나가 아니고 몇 개 몇 개 있어. 그럼 다 이제 곱해서 싹 다 더하는 거야.
네. 네.
편차 제곱의 총합을 뭐로 나눈다? 자료의 개수.
네.
자료의 개수 도수 총합. 나눈 거죠. 그 얘기가 뭐야? 편차 제곱의 총합을 도수 총합으로 나눴다? 얘를 한마디로 말하면 편차 제곱의 평균이 바로 분산이라는 거예요. 오케이?
네.
다시 뭐라고요? 분산 정의가 뭐라고? 편차 제곱의 평균.
편차의
다시 분산 정의가 뭐라고?
편차 제곱의 평균.
편차 제곱의 평균. 오케이?
네.
이해가요?
네.
처음에는 중학교 3학년 과정이 기억이 안 나면 좀 해봐야 되는 거야.
네.
편차 제곱의 총합을 총 개수로 나눠주다 보니까 편차 제곱의 평균인 거야.
네.
거기다 적혀져 있네요. 그죠? 분산이 뭐라고 했어? 편차 제곱의 평균 밑줄. 편차 제곱의 평균 밑줄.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개념에서의 분산은 여기 있잖아. 아래네.
아,
편차 제곱의 평균.
됐나?
네.
응. 자, 근데 지금 내가 한 것만 해도 지금 상당히 지저분하지?
네.
너무 싫어, 계산을 하는 게.
네.
얘가 왜 지저분했나 봤더니 뭐 이 정도는 분수는 소수는 안 나왔지만 잘 봐. 평균이 78이었지.
네.
평균이 78이 아니고 한 80이었으면 되게 좋았을 텐데.
네.
그래도 그나마 좀 양호했을 텐데. 그치? 맞아? 이렇게 내가 구한 평균이 지저분해. 예쁘지 않아.
네.
평균이 지저분하면 평균이 여기는 뭐 소수는 안 나왔지만 막 되게 지저분해. 막 소수나 분수 나왔어. 소수나 막 분수 나오면 편차도 어때? 편차도 어때?
소수랑 분수가 나와요.
예쁘지 않아. 편차가 더러워. 근데 그 제곱해서 평균을 구하는 게 쉬울까 어려울까?
어려워요.
어렵지. 그래서 사실 중등부에서 이걸 쓰진 않아. 근데 아마 연수 내가 알려줬을걸? 중학교 때? 자, 평균이 되게 지저분할 때.
네.
평균이 지저분하면 분산이 지저분하니까. 아니, 뭐니? 평균이 지저분하면 편차가 지저분하니까.
네.
분산 구하기 너무 어렵다. 계산하기 어렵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들어. 변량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뺄 거야.
네.
혹시 기억나? 제평평제.
아니요.
기억 안 나? <laughs> 변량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뺄 거야. 거기 나와요. 변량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뺀다. 맞아?
네.
거기다가 제평평제 이렇게 동그라미 쳐볼까? 제평평제. 변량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 제곱을 뺀다.
네.
했어요? 했어요?
네.
어. 자, 이게 변량 제곱의 평균을 하면 변량이 이게 지금 개인값이야.
네.
그지? 이거를 제곱해서 평균을 구하는 거야. 여기 제곱에다 도수를 다 이렇게 곱하는 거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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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예를 든 이런 문제에서 변량의 제곱, 여기서 개인값이죠, 변량이.
네.
변량 제곱의 평균을 구하니까 도수랑 다 곱해서 더하는 거야.
네.
그것을 평균이니까 10으로 나눠주지.
네.
거기에서 평균의 제곱, 평균 78이면 78의 제곱을 한 번만 빼주면 돼.
네.
아까 얘보다 훨씬 낫지?
네.
얘보단 얘가 좀 나아요.
네.
알겠어요?
네.
그래서 얘는 뭐야? 계산의 편리성. 우리는 주로 중등부 때는 이걸로 했거든?
네.
근데 고등부는 거의 다 이걸로 해요.
네.
왜냐면 평균이 되게 지저분하거든.
알겠어요?
네.
재편평제 많이 쓸 거야.
네.
자, 근데 이렇게 분산을 이제 내가 비교하려고 해봤는데 분산의 값이 지금 보면 얘도 지금 많이 크지만 되게 큰 거야.
네.
분산이 야 너무 커. 너무 크니까 나는 대소 비교가 안 될 것 같아. 기껏 구해놨는데 별로 효용성이 없는 거야. 그래서 야, 나 너무 커서 못 해먹겠어. 시위를 했지. 그랬더니 걔가 그런 거야. 너 왜 커졌냐? 쟤는 왜 커졌을까? 왜 값이 커졌을까? 뭘 했기 때문에? 뭘 했기 때문에?
편차의 제곱.
제곱을 했죠, 제곱. 제곱을 하니까 숫자가 더럽게 컸지.
네.
그래서 야, 나 너무 커. 나 좀 낮춰줘. 수를 좀 낮춰줘. 왜? 너 왜 커졌는데? 제곱했으니까.
제곱 때문에.
그래서 분산에 나 좀 낮춰줘 했더니 야, 너 제곱해서 커진 거냐? 또 씌워줄게. 분산의 양의 제곱근을 우리는 표준 편차라고 해요.
네.
뭐라고요? 분산의 양의 제곱근을 표준 편차라고 합니다.
네.
됐습니까?
네.
얘들이 분산이 나오게 된 이유, 표준 편차 나오게 된 이유가 다 있어.
네.
그래서 거기 맨 아래 보시면 분산은 뭐라고 나와있어? 분산의 양의 제곱근 밑줄 그으세요.
네.
여기까지는 이거 재편평제 빼고는 다 중학교 내용이야.
네.
중3 내용이야. 어? 자, 그러면 맨 마지막으로 자, 거기 봐봐. 이 35페이지. 얘 나왔어, 얘? 얘.
네.
자, 평균과 표준 편차 한번 구해볼게요.
평균은
요것만 구하고 연수 너무 졸려서 안 되겠다. 5분이라도 쉬어가야 되겠다. 연수 너무 졸려. 큰일 났어. 걔는 야 자료가 3개밖에 없다. 아, 3개가 아니구나. 학생 수가 다르네. 학생 수가 한 명이 아니구나.
네.
평균, 분산, 표준 편차.
좀 분산을 어떻게 구하는 거였어요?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점수가 5점, 7점, 8점, 그치?
네.
이게 말하자면 변량이야. 점수가 변량이에요. 해당하는 학생 수 그게 도수야. 학생 수가 4명, 3명, 3명이래.
네.
그지? 나는 평균을 구해야겠지. 거기서 구하라고 해서 평균을 구하는 게 아니야. 왜냐하면 분산 정의가 뭐야?
분산이요. 그 얼마나 분포되어 있는지.
얼마나 평균에서 멀리 떨어지는지 보겠다는 거지.
네.
정의가 뭐죠? 정의가. 분산 정의는 뭐의 평균?
그
떨어져 있는지 알아보려고 편차를 구했는데.
편차의 평균.
편차의 평균?
제곱의 평균.
그지? 편차 제곱의 평균. 그치?
네.
그 편차는 뭐였지?
편차는 그 변량에서 평균을 뺀 거예요.
그렇지. 변량에서 평균을 빼니까 평균을 알아야지 편차가 나오는 거야.
네.
그러니까 분산을 물어보면 무조건 뭐부터 구해야 돼? 평균부터 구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야.
네.
그래서 평균을 구했지.
네.
평균 어렵지 않아. 변량하고 해당하는 도수를 곱해서 싹 다 더하시면 돼요.
네.
5, 4, 20, 7, 3, 21, 8, 3, 24. 이거를 자료의 총 개수 몇 개로 나누죠?
10개.
나눴더니 얼마나 나옵니까? 40, 65.
6.5요.
6.5가 나오네. 맞아?
네.
평균이 이렇게 지저분해. 소수가 나와서 소수가.
네.
그럼 잘 봐. 선생님이 얘기했는데 편차는 변량에서 평균 뺀 거라고 했어.
네.
얘들이 변량이라며.
네.
그럼 내가 여기다가 편차 한번 적어볼게. 위에다 편차를 적으면 변량에서 평균 뺀 거지.
네.
이거 뭐야?
그 마이너스 1.5.
그렇지. 벌써 기분이 안 좋아. 소수가 나왔잖아.
네.
얘는?
그 마이너스 0.5.
네?
아, 0.5.
0.5. 얘는?
1.5.
그치? 봐봐. 편차가 소수야, 소수.
네.
그럼 원래 정의대로 하자면 편차 제곱을 해서 제곱을 해서 해당하는 도수를 곱해가지고 다 더해서 도수 총합 10으로 나눠줘야 돼.
네.
하고 싶어요?
아니요.
안 하고 싶잖아. 그래서 이렇게 평균이 들어오면 편차도 들어오니까 나는 분산의 정의로 하지 않겠다. 뭐로 하겠다? 아까 분산을 구한 다른 방법이 하나 있었는데 뭐였지? 재평평제.
아, 네.
변량의 제곱의 평균은. 그치? 뭘 뺐어? 평균의 제곱을 뺐어. 그치?
네.
그래서 내가 재평평제라고 얘기를 했죠.
아.
자, 이렇게 얼마나 쉬워지나 봐볼게. 자, 선생님, 뭐 이거 쉬운 게 진짜 맞아요? 이거 좀 쉬워요. 변량을 제곱을 해. 변량을 제곱해. 5, 7, 7에 8, 8에 소수도 훨씬 낫잖아.
25. 49. 64. 네.
이것들의 평균을 구하는 거야. 선생님 좋네. 그럼 이거 두 개, 세 개 더해서 3 나누면 되네요? 그런가요? 아니죠. 해당하는 도수가 있으니까.
네.
그치? 변량 제곱 평균 여기서는 25 곱하기 도수가 4개.
네.
더하기 49 곱하기 도수가 9, 3개. 그지?
네.
또 여기 64 곱하기 도수가 4개.
네.
그거를 뭐로 나눠야 돼?
10.
그렇지. 도수총합이 10이니까.
네.
거기서 뺄 거야. 뭐를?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네.
6.5를 제곱을 한 번만 계산하겠다 이거지.
아.
아까 정의대로 가면 이게 막 아까 1.5였잖아. 마이너스 1.5.
네.
소수를 다 제곱을 해야 돼. 세 번을.
네.
안 좋잖아.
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많이 한다.
네.
고등부는 거의 이렇게 하는 거 거의 없어.
네.
고등부는 다 이렇게 해.
네.
평균이 좀 더럽게 나오거든. 알겠어? 그래서 이거 외워야 돼.
네.
재평, 평재.
평평.
오케이. 재평, 평재. 변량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 제곱을 빼야 돼.
네.
재평, 평재는 아는데 어떻게 할지를 모르는 경우가 있어?
네.
그러면 안 돼.
네.
다시 변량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 제곱을 빼야 돼. 재평, 평재. 재평, 평재. 재평, 평재. 아까 이걸 외우세요.
네.
알겠어요? 그래서 계산을 했더니 거기 보니까 1.6가 나왔어. 분산이? 분산이?
네.
그럼 표준 편차는 거기다가 루트 씌우면 된다고 했지, 그치?
네.
맞아요? 그래서 표준 편차까지 구할 수 있어야 돼요.
네.
알겠습니까?
네.
이게 중학교 과정이야.
이게 중학교라고요?
이게 중학교 과정이야.
중학교에서 되게 심오한 걸 배웠네요.
중학교에서 되게 심한 게 아니라 중학교에서 계산 열나 시켰지.
아,
<laughs> 이게 중학교 때 이렇게 하지도 않았거든. 진짜 편차 막 구해가지고 막 제곱해서 막 원래 그렇게 시켰어. 근데 그때 애들 막 죽으려고 막, 아, 너무 힘들어요. 막 계산 좀 틀렸다. 다시 해. 아 이러면서 그치. 그랬단 말이야.
네.
근데 이제 우리는 고등부니까 좀 더 쉽게는 할 수 있다.
네.
이거 왜 외워야 되겠다. 재평, 평재. 오케이?
평평.
재평, 평재. 재평, 평재.
네.
자, 이게 이제 중학교 3학년 내용이고요. 이제 고등부 내용이 나와요. 이제 얘가 고등부 내용이에요. 이제 얘가 고등부 내용이에요.
네.
그래서 한번 끊어줄까?